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리버브 효과 주는데 뒤에 공간이 없을 때 어떻게 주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리버브가 뭐냐면은 콘서트 홀 효과 같이 울리는 효과를 말하거든요. 베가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강좌 파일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건데 안녕하세요만 잘라서 울리게 하겠습니다. 잘라가지고 잘라야겠죠. 안녕하세요를 울리게 하려면은 뒤에를 버리고요. 앞에도 필요 없으니까 자르겠습니다. 근데 여기 리버브를 죽을 거거든요. FX 클릭하고 리버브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VST 클릭해 보면은 EFX reverb, 기능은 거의 비슷합니다. 베가스 클릭해도 Express FX reverb, 그냥 리버브도 있고요. 그리고 VST 보면은 이건 내가 다운받은 거거든요. VST 구글에서 검색해서 다운받은 많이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꺼놓고요. 여기서 하나씩 클릭해서 보면 됩니다. 드럼으로 해보겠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안녕하세요. 울릴 공간이 없죠, 뒤에. 그래가지고 울리다 마릅니다. 뒤에 빈 공간이 쭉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늘리면은 뒤에 음이 그냥 나오죠. 이럴 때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Create SubClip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요게 하나로 다 취급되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Properties 클릭. 그래서 루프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걸 풀어주세요. 풀고 오케이. 아니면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스위치라고 있습니다. 루프 똑같은 겁니다. 이걸 체크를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쭉 늘리면은 빈 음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쭉 울리죠. 이만큼 울리죠. 다른 것도 해보겠습니다. FX 클릭하고 다른 reverb, Express reverb, 여기도 메탈 탱크. 안녕하세요. 쭉 울리죠. 빈 공간이 있으니까 잘 울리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는 걸로 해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쭉 울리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좀 더 늘려야겠네요. 이렇게 늘리면은 안녕하세요. 울리는 게 없어질 때까지 그냥 늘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쭉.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